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나는 새를 보기 위해 시공원에 간다. 공원은 park죠. 시공원은 city, 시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City park. 새를 보다. Watch the birds. 새들을 계속해서 지켜보기 때문에 watch라고 하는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가다 go to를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새를 보기 위해 시공원에 간다. 나는 간다. 가다 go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I go입니다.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에 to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요. 다음에 시공원, 시공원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복수형으로 쓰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City parks. 뭐뭐 하기 위해서, 새를 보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to 쓰고요. 동사 원형 쓰면 됩니다. 새를 계속해서 지켜보는 거니까 watch라고 하는 단어가 자연스럽습니다. 시공원, city park. 새를 보다 watch the birds. 나는 새를 보기 위해 시공원에 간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 go to the city parks to watch the birds. I go to the city parks to watch the birds. I go to the city parks to watch the birds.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공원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무엇 무엇으로 가득 차다. 영어로는 be full of를 쓰면 됩니다. 사람들은 people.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공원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공원, park가 되겠죠? 공원은 가득 차 있다. Park. 근데 한 곳의 공원이 아니라 여러 곳의 공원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수형으로 쓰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The parks. 가득 차 있다. Be full of. 공원 복수죠? 시제는 현재입니다. 그래서 are를 쓰는 것이 올바른 표현이 되겠죠? 사람들, 사람들, people이 되겠죠? 뭐뭇으로 가득 차 있다. Be full of. 공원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The parks are full of people. The parks are full of people. The parks are full of people.
Writing test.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나는 공원에서 평화와 고요함을 즐기고 싶다. 평화는 peace, 고요함은 quiet 하면 됩니다. 무엇을 즐기다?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표현 enjoy. 공원에서는 in the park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써보세요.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공원에서 평화와 고요함을 즐기고 싶다. 나는 즐기고 싶다. 뭐뭐 하기를 원한다. 즐기기를 원한다. 즉, I want to 즐기다 enjoy가 되겠죠. 무엇을? 평화와 고요함을. 평화는 peace, 고요함은 quiet. 어디에서? 바로 공원에서. 공원에서 in the park. 평화와 고요함, peace and quiet. 나는 공원에서 평화와 고요함을 즐기고 싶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I want to enjoy peace and quiet in the park. I want to enjoy peace and quiet in the park. I want to enjoy peace and quiet in the park.